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기 <laughs> 출발. 챌린지 시간지기 레전드 버프 초라! 아, 에픽. 가장 애매한 에픽이 뜨네요. 레몬, 사과, 고구마. 에픽이면 레몬이 맞다. 레몬 가서 장파광질 레몬 한번 해볼게요. 이번 판. 장광 레몬 좀 재밌겠는데? 체리가 퀘스트 날먹이긴 한데 굴려봐. 잠깐, 감귤탕으로 이거 퀘스트. 잠깐만요 선생님. 아 진짜. 오케이. 무조건 깨져. 퀘스트 깨시잖아 한 잔에. 체력이 많이 불안하긴 하네요. 등수 괜찮은데? 바락 점프. 어우야, 점수 짱 센데? 1번 주자 점수 단일 점수 원탑인데? 이 친구? 깔끔하게 1등 스타트네. 2번 뽑으러 가봅시다. 레몬, 두 번째 레몬. 2레몬. 광속질주 지속시간 같은 거 하나 있으면 괜찮은데? 모든 젤리나 그냥 하나? 오, 댕님 오늘 합방한다고 미리 미리 오셨네. 어서 오시고. 제가 근데 지금 교정하고 인생 몸무게 최저점이에요. 밥 먹고서 끼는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거의 하루에 한 끼 아니면 두 끼 먹으니까 다이어트가 자동으로 된다. 펫도 여기서 딱 뱉어주면서 막변까지 깔끔. 와, 뭐야 점수. 씨. 7억 돌파. 1, 2번 연속으로 점수 그냥 펌핑 중. 13억. 3번 뽑으러 가봅시다. 귤 아니면 샤인머스켓. 편안하게 자력이나 하나 달고 갈까요? 귤로 가자. 속도 점수 2개면 이게 깡 점수가 너무 세가지고 딸기 굴러도 깨지거든요. 일단은 속도 관련 버프를 우선적으로 찾는데 안 나오면 이제 뭐함. <laughs> 렌첼에서 백치즈가 되게 좋다. 점수는 진짜 짱 세긴 해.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걸로 가자. 오, 아니 자력이 생긴 치즈케이크 능력 발동 한 번에 5,700만 점. 이 쿠키 점수가 대단하다. 야, 아래에 있어도 이게 끌려와. 가장 야무지게 쓸 거면 속도가 빠를 때 쓰는 게 좋아요. 이게 초대장을 다 먹고서 나오는 저 젤리들이 속도가 빠르면 더 많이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무한광질이나 이럴 때 딱 치즈케이크 뽑는 게 점수가 가장 잘 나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아끼기에도 좀 뭐해? 후반엔 레몬 전기장어 용사 뽑아야 되니까. 광속질주 오, 더 많이 생기죠? 깔끔하게 1등. 펫이 효과가 진짜 좋아. 치케랑 이게 시너지가 잘 나. 오, 뭐야? 능력이 끝나도 죽지 않는 치즈케이크. 미쳤다. 점수 6억 5,500 그냥 놔주면서 1등. 한 판만 다시 하죠. 첫 번째 판으로 가자. 4번 뽑으러 가봅시다. 레몬 셋에 귤 2개.
괜찮은데? 일단 레몬. 그리고 장파광질 뽑아야 되는 그 타이밍. 장광! 장광! 아이씨. 물광? 물광 코코아? 물약을 먹으면 코코아컵에 타는 얼럭키 소다. 자력 생기니까 편하네. 물광이랑 잘 어울림. 코코아 좋다고? 그러게, 점수 왜 괜찮냐? 물약광질이랑 속도 점수랑 콜라보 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코코아 점수 아닙니다. 속도 점수 점수입니다, 이거. 확실히 속도 점수가 좋긴 하다. 이런 코코아도 4억 점이 나오고 있죠. 그 힘들다는 코코아로 1등 접니다. 코코아 전문가 그냥. 5번 뽑으러 가봅시다. 여기서는 이제 귤 나와도 괜찮죠? 귤 안 나왔어? 레몬 가도 괜찮아? 솔직히 물약광질 메타 할 때는 지속시간이 필요 없어. 레몬. 장광이 아니라서 지속시간 안 집을게요. 물광을 하나 더 집던가 해야지. 거대야 곰젤리 퐁퐁이. 아이 몰라. 딸기야! 딸기니! 레전 버프 보러 간다. 레전광질, 물약광질, 슛! 딸기맛 쿠키를 고르면 등장하는 이벤트 무작위 레전더리 버프. 하! 떴다 떴다 나왔다! 물약광질의 광속질주 속도 증가. 아씨, 딸기 개빠른 거 봐. 방금 발 봤어요, 발? <laughs> 겁나 빠른 이 발놀림. 짱 빠르다. 캬, 지금 발이 안 보여, 발이. <laughs> 완성돼버렸다. 거대야 곰젤리 퐁퐁이는 레어 버프만도 못한 성능 나와가지고 지금 상태로 차라리 코인 폭죽이 나을 정도라 딸기 살아있으면 굴릴만 했어. 레전 부스트로 물약광질을 짚고 뱀파이어 나오면 바로 가져가기. 지금까지 최근에 물약광질 짚고 뱀파이어를 안 집어가지고 넘긴 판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뱀파이어 보이자마자 그냥 모셔가기. 딸기 점수가 이상하다 지금. <laughs> 보탐 한 번 더 갈만한데? 가자! 보탐. 보탐 복사 안 되는 맵으로 알고 있는데 보탐 복사 안 돼가지고 사실 딸기한테 보탐 주는 것보다 다음 주자에 주는 게 효율은 더 좋긴 하거든요. 하지만 시작부터 끝까지 1등 하고 싶으시잖아. 여기서 2등으로 밀려나는 거 바라지 않으니까. 복사 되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딸기로 6억 5,800만 점. 6번 뽑으러 갑시다. 자. 물약 광질 짚고 미친 질주 가겠습니다. 물약 광질 5.2초에 광속 질주 속도 50% 증가로 간다. 선택! 자, 탕후루 완성으로 획득 점수 10% 추가. 그리고 레몬맛 쿠키 탕후루 완성 보상으로 15초 받아 광속 질주 아이템 생성. 물약 광질 뱀파이어가 자력이 필수인데 3번 귤로 자력까지 챙기고 나머지 다 속도 점수로 꽉꽉 채워서 속도 점수도 80만 점이에요. 속점도 엄청나게 강력하다 지금. 그리고 뱀파 나오면 일단 무조건 인정. 오렌지. 아니야. <laughs> 그래, 굴려! 코인 폭죽 하나? 한입? 아, 근데 쿠키가 참 맛이 없다, 그죠? 시원하게 한번 굴려보죠. 망롤! 아, DJ.
복사 안 되네? 오케이, 확인. 지금 버프 세팅이 풀탑만 길면 점수 잘 나오는 세팅이라 그냥 체력 많아가지고 속도 점수 복사하는 게 낫지 않나. 그냥 평범하게 달리는 것도 속도 점수 1500만 점씩 들어오죠. 물약 광질 몇 점? 3800만 점! 이게 뭐다? 속도 점수다. 핑초 하면 점수 더 잘 나왔을 텐데 안타깝고. 그래도 보물지도 있으니까 물약 광질 효과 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레몬탕으로 완성 보상으로 15초마다 광속질주 나오고, 또 레전더리 광속질주에도 19초마다 광속질주 주는 옵션 있어가지고 광질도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죠. 오야, 질주 시원해! 딱히 모은 건 없어 보이지만 묻힌 점수가 나오는 이게 바로 레몬 메타다. 보상판이다? 그러면 이제 무조건 강추. 레몬 샤인머스켓 거의 16억. 7번 뽑으러 가봅시다. 굴려. 단팥도 이게 중간중간에 생명물약 붕어빵이 나오긴 나오는데 좀 굴려보자. 뱀파 지금부터 찾아. 왠지 끝까지 안 나와버릴 수도 있어. 흑마늘 펫이 주는 게 이게 물약 취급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옛날에. 이걸로 가죠. 곰젤리 파티 다 코인으로 바꾼다 해도 그냥 플레이 타임 긴 게 점수는 짱짱할 테니까 이걸로 가자. 흑마늘도 점수는 괜찮거든요. 속도 점수니까 짱 빠른 파인드래곤. 캬, 저금통 미쳤다. 씨. 와, 능력 발동 한 번에 2억. 그리고 능력 발동 한 번에 36,000 코인. 중간중간에 광속질주 주는 게 야무지죠. 장파광질로 나온 광속질주에서 무한광질 하는 게 원래 첫 목표였는데 그 물약광질로 갈아탔어. 그리고 좀 불안하긴 해요. 이제 슬슬 뱀파이어 나와줘야 되는데 다음 주자에선 뽑을 수 있겠지? 물각 메타만 하면 뱀파이어 소리 소문 없이 숨는다니까. 와, 근데 씨, 돌진 미쳤다. 레전더리 물약광질에 40초마다 소물약 생성하는 게 있어서 그걸로 체력 채워가지고 혹시 막변까지 되나요? 가자. 파인드래곤 마지막 능력 발동 소물약 주는 걸로 딱 막변했죠. 13만 코인 18억 8번 뽑으러 갑시다. 아직 본체인 뱀파이어가 안 나오긴 했어. 뱀파이어. 어? 붉은 알 뱀파 바로 가자. 출발! 물약 광질 젤리 열심히 먹어. <laughs> 속도 점수 몇 점이야? 오케이, 4천만 점. 3,900만 점씩 들어오는데요, 속도 점수. 물약 계속 먹으면서 체력 풀로 유지해주고 다음 맵 들어가 봅시다. 이게 자력이 없으면 중간중간에 젤리도 다 놓치고 가장 중요한 이제 펫이 주는 물약도 놓치면서 달릴 수가 있어가지고 물약 광질 뱀파 메타 할 때는 자력이 가장 중요하다. 5.2초라서 중간중간에 살짝살짝 진짜 한 0.1초 정도, 자력이 있는데도 놓치는데? 저기 구간은 일단 기억해 둡시다. 그래, 자력 있어도 방심하면 안 되겠다. 자력이 있어도 놓치는데 자력 없으면 더 빡세지. 딸기에서 레전드 광질 나와가지고 편안하게 하네. 30억 돌파. 지금 완전 속도 점수 one tool. 속도 점수 말고 점수 들어오는 데가 없어요 지금. 모든 젤리 8000점? 그 정도? 근데 모젤 8000점은 좀 약한 편이라 요즘 기준으로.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 광속질주 시 모든 젤리 점수 증가 그거 있으면 되게 좋습니다. 광질 시 모든 젤리 점수 증가 있으면 무한광질 뱀파 점수 여기서 한 10억 정도 더 올라가요. 34억 9천만 점. 물약 하나 놓친 점수죠. 다시 한번 가봅시다. 물약만 조심해서 먹어. 여기 조심. 오케이, 먹었고. 이번 판 좋은데 느낌이 그냥? 뱀파이어 현타도 별로 안 왔는데요? 짱 빠르다. 속도 점수 몇 점? 7800만 점. 이것이 레몬탕후루 베스트 스코어야? 질주 잘하긴 했어 지금. 36억 9,500만 점. 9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옛날 눈설탕이 마법사탕 능력으로 나온 마지막 그 눈꽃 젤리가 물약 판정이었는데 지금 아니라서 굴릴게요. 광속질주 지속시간 40% 추가 짱기장어? 이거는 그냥 맛있을 것 같은데요? 요거는 번외편으로 한번 가죠. 원래 물약광질 뱀파이어를 하면 이게 가장 큰 단점이 그 다음 주자가 재미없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전기장어 정도면 괜찮은데? <laughs> 중간중간에 뭐 광속질주 아이템 나와주니까 요거 먹고서 길게 질주하면 되죠. 길게 질주하니까 또 나오고. 와, 파괴! 속도 점수 몇 점? 6천만 점? 물론 이제 전기장어보다 솔직히 물약 펫 시즌 쿠키 이런 게 점수가 더 짱짱하긴 합니다. 전기장어는 펫이 안 좋아서 확실히 전장은 전장이다. 16억 7,800만 점. 마지막 10번 뽑으러 가봅시다. 소다? 얼그레이도 물광빨 잘 받긴 하는데 소다 한번 찾아볼게요. 어? 까비. 용사는 솔직히 약간 전기장어에 비해서 맛이 좀 떨어지긴 해. 용사 말고 소다가 오고 싶은 날이다. 쿨려! 셋 다 무난 무난. 슈니발레는 근데 펫이 체감 펫이고 수국은 물약 펫이긴 한데 광속질주 적용이 안 되고 마누리 펫이 이게 물광 적용이 안 됐던 걸로 아는데. 슈니발레 마무리합시다. 흑마늘 펫이 원래 체력 회복 안 해줬는데 체력 회복으로 바뀌고서 그거 먹고 광속질주하는 기억이 있긴 있어. 흑마늘이 좀 더 셀만도? 근데 두 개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흑마늘 펫이 물약을 자주 주는 애는 또 아니고 그 물약 줬다 점수 줬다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물약 광질 효율 좀 안 나오는. 막변까지 깔끔? 오, 막변 좋은데? 봐라, 점프 15억 300만 점 나와줍니다. 다들 기본적으로 점수 어느 정도씩 다 나와주네. 전기장어가 16억인데 슈니발렌이 15억이야. 그냥 어떤 쿠키를 뽑든 점수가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는 레몬의 매력이죠. 그게 또. 시작부터 끝까지 1등으로 마무리. 물약광질 뱀파판 알아봤습니다. 중간에 딸기에서 레전광질 나온 게 굉장히 좋았다. 깔끔하게 1등 달성해주면서 아유, 보상 드디어 받네. 드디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풀바!